오늘 뭐 해가 안 떴거든요, 밖에. 왜 이렇게 스튜디오가 빛이 나지?
<laughs> 환해져.
환해지네.
아니, 이렇게 환해질 수가 있어요.
이상하네.
네.
왜 그러지? 누가 오셨지? <laughs>
헬스코리아의 여신이죠. 네, 김언정님 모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얀색 입고 오길 잘했습니다. <laughs>
<laughs>
아니,
칙칙한 블랙만 입고 왔으면 어쩔 뻔했어요.
어.
아니야, 아니야. 내가 왜
아,
<laughs> 아이.
건강 여신이라고 얘기를 하냐면, 저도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꼬박꼬박 녹음도 있고, 이제 우리
네.
음.
언정 씨 보면 참 혈색이 맑다, 저 사람.
그러니까
화장을 진하게 하지 않아도 저 사람의 비결은 뭘까? 저 사람의 혈액순환을 누가 풀어주는 것일까?
원판 <laughs> 원판 불변의 법칙이 또 있고, 그죠?
아, 원판. 아, 그랬을까요?
예.
네.
요나님 또 뭘 물어보시려고. 아니, 저보고 맨날 그러잖아요.
<laughs> 뭐요?
이렇게 막 건강하고 막 헬스코리아에서
예.
네.
일하시니까 그렇다고 말씀하시면 옆에서 감기 걸린 거 봤어요?
네. <laughs>
<laughs>
예, 꼭 짚고 넘어가죠.
<laughs> 아,
아,
꼭 그렇게
그렇죠. 예.
근데 언정 씨
안티.
어.
진짜 왜 그러냐면 이제 요나 씨가 이제 마사지 체어의 필요성을 이제 드디어
<laughs>
이제 드디어
그럼요.
느꼈어요.
결정하셨구나,
아, 그럼
예.
제이님처럼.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좀 들여놔야겠다.
아, 그동안에는 여건이 안 됐었어요.
그러니까
조금 이제
맞아요.
집을 이제
네.
예, 집도 그렇고 너무 진짜 폭탁폭탁 너무
이사하고.
그러기도
살고 있어서 가지고
맞아, 맞아.
하고 이제 뭐 근데 아마 요나 씨 같은 분들이 꽤 많으실 거예요.
맞아요.
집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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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가는 거 있잖아요.
<laughs>
<laughs> 요렇게 발디딜 섬들만 요렇게 해서 그렇게 다니고 있었는데, 예.
아이들이 자라고 이제 이러다 보니까
네. 물건이 너무 많죠.
그렇죠.
맞아요.
예.
얘기하신 것처럼 온갖 지뢰 바치고 이렇게
애들 집.
그럼요. 예.
같은 공간이라도요, 활용하기 나름인 거예요.
아, 그럼요.
맞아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결정을 이제 내리신다는 거는 필요하신 거예요. 몸이 이제
그렇죠.
그리고
더는 마사지를 받지 않고는 버틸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음.
제가 이제 1년 가까이 지켜봤잖아요.
되니까 이제 네.
처음에보다 많이 힘들어해요.
제가 봐도 <laughs>
<laughs> 처음에는
나 여기 입 찢어졌어. 피곤해가지고.
많이 힘들대.
그래가지고 바셀린 발라놨어요, 지금 여기.
그리고 그렇게 맨날 어디가 아프대.
아파요, 아파요.
그래서 제가 그랬거든요. 그거 쌓아두면 안 된다고.
네네.
그럼.
네, 네.
피로가 쌓이고 이게 만성 질환이 되고 얼굴빛도 죄송하지만 이제 좀 <laughs> 안 좋아지게 되고.
그럼요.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왜냐면 또 이제 가장이시다
안 되겠다.
<laughs>
보니까 일하시면서 또 그렇다고
맞아요. 네, 저도.
어.
저녁 때 가면은 또 미국에 사시는 분들은 한국 분들과 달리 가정적이시잖아요. 아마 한국 분들도 그렇지만.
<laughs>
그래서 집에 가면 애들 같이
다 또
네.
보고 또 가사 일도 같이 도와주시고 이러니까 이게 계속해서 지날 때 나의 돌파구가 필요하고 나를
케어하죠. 맞아요.
그럼요.
관리할 뭔가 방법을 찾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럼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이제 시간도 없고 한데 내가 원하는 시간에 이렇게 하면서 확실하게 내 관리가 되는 게 마사지 체어 이상 없죠.
음. 음.
근데 그건 제대로 된 걸 만났을 때 얘기.
맞아요.
그러니까.
네.
맞아요.
이제 제가 이제 계획을 좀 잡고 이제 구입을 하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네.
그러니까 딱 좋은 거죠. 이렇게 구입할 사람이 물어보는 게 얼마나.
네.
근데 진짜 거짓말 안
<laughs>
물어보세요.
하고요.
물어보세요.
벌써부터 설레요.
진짜?
벌써부터 아, 막 설레는 거.
아, 살,
살려고 생각을 하니까,
살려고 생각하는 순간부터. 맞아요. 근데 왜냐면 유나님 같은 경우는 이제 마사지 체어가 필요하다는 것도 알고 사실 H solution
아.
알죠.
경험을 해보셨기 때문에
그럼요. 예.
네.
그 손맛이 이제 아, 이 마사지 체어에서도 느껴지는구나.
알죠, 알죠.
난 그래서 결정은 다 했어요.
예.
결정은 했어요.
결정은 다 했는데 이제 요 시기를 요렇게 이제 또 집안의 재정 관리하시는 재무부
<laughs> 결정을 다 했어. 그렇지. 예.
그렇죠.
장관님하고도 얘기하셔야 될 거고, 네, 아 이제 끝났고.
아니, 다 끝났어요. 그것도 다 끝났고, 이제 제가 이제 사실은 이제 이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잘했네.
그러면
이사를
음.
저는 요나님 같은 경우에는 뭐 저희 브랜드에는 7가지 모델이 있잖아요.
하려고 그거를 이제 생각을 하는 거지. 예.
네.
H solution 7가지 모델 중에 저는 보통 처음 선택하시는 분한테는 그라비티를 항상 방송에서도
그라비티.
어.
말씀드리지만 강추를 하는데, 요나님 같이 이제 좀 많이 받아보셨고 여기저기 또 다른 브랜드들 체험들 다 해보셨고, 아예 속으로는 지금 결정하셨어요.
그렇죠. 예. 네. 그럼요. 그렇죠.
디바.
디바를 결정하신 거예요. 하시고 지금 어떤 혜택들이 오늘 더 있고 뭘 더 누릴 수가 있나.
그렇지.
그렇지.
확신을 얻기 위한
그거 이제 좀 더 이렇게
그럼 이제
거지.
콕 찍고 넘어가시려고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내가 하는데 그래도 뭐 그냥 보내진 않을 거
아,
그렇지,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지.
나뿐만이 아니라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도
아, 오늘 방송 들으시는 분들
음.
방송 듣고 뭐 이제 왔다, 심연아가 보내서 왔다, 뭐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야 되나.
그쵸.
그냥은 안 가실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디바는 정말 요나님 뭐 미리 받아보시고 지금 이제 마음속으로 정하셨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럼요.
근데 디바는 마사지
그럼요.
설레인대잖아요.
체어 중에서 모든 걸 다 갖추고 있는 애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그러니까. 예.
음.
얘만한 애는 찾아볼 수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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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다 이만한 애를 만났을 때 내가 15,000불, 20,000불을 줘도 안 아깝단데,
예.
음.
얘는 그런 거품 다 뺀 저희 자체 브랜드이기 때문에, 그리고 뭐 저희 솔직히 말해서 광고 뭐 여기 나와서 이런 홍보는 하지만 비싼 광고 뭐 모델을 쓰고 막 화려하게 막 치장을 하고 이러지 않잖아요.
네. 음.
네, 네.
그런 데서 빠지는 거품 정말 생각해야 됩니다.
그거부터. 그러니까 왜냐면은 진짜 한국에 있는 유명한 뭐 유수의 제품들 보면은 그 모델 값이 <laughs>
그럼요. 아시잖아요. 모델 값만도
제가 알고 있기로는
어마무시하더만.
저희는 그런 게 없잖아요.
예전에 다른 타 업체에서 BTS를 모델을 한번 써가지고요.
그쵸, 그쵸, 그쵸.
BTS가 5, 6, 6,
그거 여러분들이 다 지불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6개월을 광고를 하는데 얼마더라?
진짜?
네, 300억이었나?
아, 뭐,
맞아요. 그럼 그걸 누가 부담하겠어요?
뭐 그 정도 되는 거예요.
제품 가격에 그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하죠.
그렇지.
그 마사지 체어 뭐 15,000불, 20,000불 하는 것보다도 저희는 정말 실속 있게 여러분들이 사시는 거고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이기 때문에 디바는 정말 최고의 마사지 체어다.
아,
저희 항상 얘기하는 뭐 퍼스트 클래스.
음. 그러니까 모든 제품들이 왜 이제 해가 바뀌면 조금씩 조금씩 업그레이드 돼서
그럼요. 예.
그렇죠.
나오고 뭐 이런데 디바는 이제 더 이상 할 것이 없다.
네.
그렇게 판정이 났다고 해요.
그렇죠. 저희는 최고급 사양만을 넣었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프레임이 가장 중요해요.
그렇죠. 맞아요. 예.
그러니까 저희 뭐 LS 프레임은 물론이지만 거기서도 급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뭐든지 그렇잖아요.
아.
뭐 부품 하나도 똑같은 이런 부속품들이 있어도 A, B, C, D 이렇게 급이 있잖아요.
어. 아, 진짜?
그럼요. 뭐
최고급.
최고급만 썼습니다.
음.
그렇죠.
BMW라도 같은
사야.
그런 자재들이 다르잖아요.
사양이라도
사실 이제 보이는 곳 얘기 자동차에 비유하셨는데 비싼 차를 보면은 일단 그 안에 있는 그런 인테리어 장식
그럼요. 음.
다르죠.
그런 것도 다르고 하나하나 가죽도 다르다 그러잖아요.
편의시설도 다 다르고요.
편의시설.
음.
예.
그리고 안에 있는 보이지 않는 곳들 엔진부터 시작해서 저희는 뭐 프레임이나 이런 것들이 다 최고급만을 넣었습니다.
맞아요. 음.
뭐 BTS 모델 썼다는 그 모델보다도
럭셔리 끝판왕이죠.
음.
훨씬 더 좋은 것들 그리고 보이지 않는 곳 나사 하나까지도 그런 거는
그럼요.
음.
조금 뭐 그냥 A 마이너 뭐 B급 괜찮지 않나요?
그치. 안 보이는데.
하는데도 요거는 고집스럽게 다 최고급만 넣었어요.
음.
그래서
보통 그렇게 생각하지 안 보이니까. 이걸 뭐
그렇죠.
그리고
누가 봐?
근데 이제 그
원래
붙어만 있으면 되지.
시간이 지나서 사용을 하면 할수록
어.
그러니까.
아는 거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동차 좋은 거 사시면 처음에 비싼 돈 들이고 사면
예. 예.
음.
오래 쓰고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얘 진가를 알잖아요. 뭐 금방 망가지기도 하고 저렴하게 주고 사면 아무래도
그럼요. 음, 음.
그렇죠.
자주 뭐 손을 봐야 되고 이런데 그런 거 없잖아요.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처음 사실 때 제대로 된 거 정말 투자해서 사시면 여러분들 후회 없이 그 내
그럼요.
그러니까
몸을 위한 관리를 위해서
음.
그 명품이라는 게 좀 그렇잖아요.
사는 건데.
맞아요.
그렇죠.
네네.
예, 사는 순간부터 뿌듯하기도 하지만
음, 그렇죠.
음.
쓰면 쓸수록 나를 계속해서 또 감동시켜 주잖아요.
음. 맞아요. 제대로 된 거는 뭐 몇십 년씩 쓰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배를
그러니까
예.
불리기도 하고.
그런 생각을 하시면은 전혀 이게 디바 가격이 여러분들이 진짜 뭐 저희가 뭐 거품 뺀 가격이라고도 하지만 그래도 딱 마사지 했을 때 8,999불 좀 부담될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또 저희 무이자 할부
음. 당연히.
무이자가 있잖아요.
음.
그게 있기
그게 제일
그게
때문에
매력이에요. 예.
가장
디바를 정말 많이들 사랑해 주시고
48개월 무이자.
구매를 결정하는데 가장 큰 부분이죠.
큰 메리트가 되죠.
그러니까 암만 좋아도 일단은 가격에서 부담이
예, 메리트.
그렇죠.
되면 솔직히 망설이고 미루게 되거든요.
또 미루지. 또 미루지.
근데 48개월 무이자가 되는데 이거는 너무 좋은 게 마사지 체어 요즘에 또 뭐 렌탈 하는 데도 되게 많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돈 실컷 주고 실컷
싸지 않아요.
렌탈을 해요?
네네,
뭐
오.
있어요.
정수기 렌탈 하는 것처럼 실컷 다 쓰고 나서 2년 3년 썼어.
그럼 내 거 아니잖아.
그럼 가져간대.
맞아요.
나 지금까지 돈
가져간대.
아니면 더 계속 이렇게 더 좀
<laughs> 뺏어간대.
어.
넣어야 되고.
그러니까
네.
아, 그쵸. 다시 연장해야 돼.
아니면 내가 돈 다 냈는데 내 건 아니야.
맞아, 맞아요.
어,
이 자동차 리스랑 비슷하거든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근데
아니, 그리고 건강이 무슨 뭐 렌트해갖고 잠깐 한다고. <laughs> 네.
바뀌고 이게 아니기 때문에.
예.
이게
계속 안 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네.
뭐 좀 잘못된 예일 수도 있지만은 자기가 purchase를 해서 자동차도 자기가 돈 주고 이제 내가 이거 4년 5년 돈 부으면 내 거야 이 마음가짐이랑 리스 마음가짐이랑 달라요.
네. 네네. 그리고
다르죠.
어.
리스는요, 마일리지 이거 해놓는 거 아시잖아요.
그렇죠. 예.
많이 타면은, 물론 이제 그걸 좀 많이 하게 되면 페이를 훨씬 더 많이 해야
네,
페이를 더 많이 해야
되고, 그렇기
네, 네, 네.
되는 거고.
때문에, 그러니까 저희가 AS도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마사지 체어에
뭐 그런 회사가 있대요?
마사지 체어도 그렇게 해요.
몇 시간 뭐 이렇게 정해놓는 경우가 있대요.
타임을 걸어 놓더라고요.
네네.
맞아요. 예, 몇 시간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와우.
사용 시간들.
여러분들 확인을 해보세요. 저희는 3년 full warranty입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정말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 가족이 많으신 분들은 더 이득이겠죠.
와우.
맞아요.
뭐 싱글이신
예.
그렇죠. 그렇죠.
분들보다.
그렇죠.
그렇지만 저희는 똑같이 그 혜택 다 드리고 3년 full warranty로 가고
음.
그 48개월 무이자 하면 내게 되는 거잖아.
그 이후에도 네. 그쵸.
내
제게 되는 거예요.
내 거지.
거야. 내 거가 되는 거지.
그리고 파트 저희가 다 갖고 있어서 바로바로 지원이 되기 때문에 이거
음.
음.
구입하시는 데 있어서 10년 정도 이상은 사용합니다. 10년 금방 가요.
그렇죠.
저 그라비티 벌써 5년 됐는데.
음.
음.
그건 사용하면서 계속 이렇게 뭔가 기계기 때문에
음흠.
음.
음.
아무리 좋은 거, 아무리 비싼 것도 저희가 조금씩 손봐야 될 때가 있어요.
맞아요.
당연하죠.
기계잖아요.
잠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뭐
예.
맞아요.
그런 부품 하나 때문에 뭐 몇 개월씩 기다려야 되고 또 본사랑 연결 안 되고 이런 경우 정말 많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뭐 이제 요나 씨는 당연히 뭐 아주 뭐 가지고 놀겠죠.
예.
근데 어르신분들은 이상하게 뭐 하나 잘못 건드려서 이게
음.
맞아요. 그렇게 돼요.
갑자기 뭐 멈춘다거나 뭐 이러면은 멘붕이 오셔가지고
그런 분들 많으시잖아요. 맨날 휴대폰 가져와 가지고 나 이거 뭘 건드렸는지 모르겠는데 뭐 해달래.
저도 그래요. 약간 기계치.
아무것도 안
어.
근데 저도 그래요.
했는데.
그 젊은 사람 중에도 그런 사람 있어요.
근데 뭘 하면은 겁이 나니까
그렇죠.
뭐 누르기도.
더 나빠질까봐. 근데도 헬스코리아는 진짜 전화 한 통 하면 진짜.
다 해주시잖아.
바로바로. 바로바로.
이 다른 데는요, 전화를 해도 뭐 고객센터 기다리기도 기다려야 되지만 말도 안 통하고.
네. 네. 기다려야 되고 연결도 안 되고 그리고 또 타회사 거 갖다 파시는 분들은 그냥 본사 뭐 연락처라고
네.
본사에 연락하세요.
띡, 아, 알아서 하세요 하고 딱 던져주는 경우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막 못 쓰시는 분들 많아요.
요즘에 이 전화 연결도 상당히 빨라져 가지고요.
아,
한 1시간 반만 기다리면 돼요.
네네.
<laughs> 빨라졌네.
진짜로. 저 1시간 반 걸렸어요, 진짜.
5시간 걸렸는데.
빨라져 가지고 1시간 반이면 돼요.
1시간 반.
1시간 반.
아, 그러니까.
저희는 그냥 바로 됩니다. 뭐 1분도 안 걸리니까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그런 AS가 잘 안 되잖아요. 그러면 일단 정이 떨어지는 거야.
맞아요.
맞아, 맞아요.
그럼요.
그렇잖아요.
전화하다가 진 다 빠져가지고 에이, 안 해. 이거,
다시는 쳐다보기도 싫고.
그렇게 쳐다보기도
그래서
그러니까 싫어져
싫고.
좀 사라지는 매장들도 있고.
버린다니까.
맞아요.
그러니까요.
저희 20년 동안 여러분 곁에 한결같이 유지할 수 있는 거는, 그리고 저희는 10년 이상 된 고객님들이
그러니까.
네.
대다수세요. 퍼센트를 차지하는.
맞아요. 예.
그러니까 그만큼 얘기하신 것처럼 저희가 그런 AS를 했고 그런 식으로 연결도 잘 안 되고 뭔가 팔고 마는 회사, 팔 때만 잠깐 반짝하는 그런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네. 맞아. 8만 땡.
아니라.
이렇게 꾸준히 10년 이상 된 고객분들이 있는 거고, 저희가 이제 뭐 다른 제품 같은 거 이제 신제품 출시할 때 그런 분들이 와서 더 광고 나가기 전에 그래서 다시 또 들여오신다고 막 이럴 때, 아니 이거
네.
<laughs>
광고도 아직 안 나갔는데 그 제품 이지큐 같은 경우에 요즘 이지큐 신제품도
이지큐.
난리
그렇거든요.
나 너무
근데
났죠.
좋았잖아.
그게 왜냐하면 마사지처가 있는 가지고 계신 분들도 회사나 들고 다니면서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 모든 의자를
너무 좋아해. 그래서 선물로.
맞아요.
마사지 체어로 만들어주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물론 이제 발 부분은 안 되니까 또 발 마사지기, 발잡사 2를 또 같이 <laughs> 구매해 가시는데
발 마사지로.
참 잘 만들었어요.
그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서 그렇게 이렇게 꾸준히 드나드시는 분들은 그런 정보를 가지고 또 계속해서 이용을 하십니다.
음. 음.
그러니까 그렇게 항상 열려 있는 곳이다 생각하시면 되고
그러니까요.
맞아요.
체험관이다 얘기를 하시잖아요.
건강을 위해서, 내
맞아요.
네.
건강을 위해서 도움을 줄 수
예.
그러니까 아직도 헬스코리아 문턱을 넘지 않으셨다면
있는.
그리고 헬스코리아는 들어가더라도 또 이렇게 저같이 이제 그 MBTI E 같은 사람은요, 그냥 들어가서
와보세요.
<laughs>
이거 앉아봐도 돼요?
약간
그러고 이제
예.
성격,
내가 알아봐야 되니까.
누워요. 일단 그냥 왜냐면 체험을 해봐야 내가 알아야 돼.
해야 되니까. 그럼요.
근데 I 같은 분은요,
네.
절대.
들어갈까?
이렇게
해도 되나? 또 이제 또 직원들, 그러니까
내가 한번 해보고 막 사라고 푸시하면 어떡하지? 말면서.
그리고,
직원분들 계시면 또 눈치 보고 못 가세요.
그런 분들.
그래서 뭐 정말 가긴 가야 되는데 또 뭐라 하면, 아, 됐어요.
근데 그냥
그러고 이제
네네.
나중에 올게요.
오시, 예, 이런단 말이야.
막 이러신단 말이에요. 근데 절대 그러실 필요가 없는 게요.
그냥 들어가세요.
헬스코리아는 아니야.
헬스코리아는 진짜 신경 안 써요.
네.
진짜.
<laughs> 그러니까 좋은 의미에서 신경 안 써요.
<laughs> 편안해요.
예.
네, 바쁘세요.
그냥 오셔서 체험하실 수
그러니까
네.
있게.
저도 지나가다가 마켓 가다 갤러리아에 있잖아요.
네네.
갤러리아 몰 웨스턴가 올림픽. 그러면은 진짜 와, 어떻게 저렇게 편안하게 주무실까. <laughs>
주무시는 분들
그러니까
고객분들이
많아요.
다른 데 체험하고 오신 분들이 그러세요.
누워서 단잠을 주무시더라고요.
이제 거기는 와서 물론 친절하게 막 설명을 해주시기도 하지만 자꾸 와서 이제 좀 받아야 되는데 내가 뭔가 이렇게 받으면서 아, 이 마사지 감을 느껴야 되는데 와서 막 초초초초초초초초 막 이러면서 그러면은 이게 몸이 더 굳어가지고 잘 안
자꾸 말 시켜.
예, 요거는 요것이고요.
되는데, 네, 저희는 그냥 설명은 해드려요.
요건 요런 거고요. 막 거기서 막 너무 자랑을 하시니까.
설명해드리고 시작할 때랑 이런 건 도와드리지만 딱 이렇게 받는 동안, 받으시는 동안에는 그냥 딱 그냥 그대로 드리고 이제 또 만약에 뭐가 원하시거나 물어보실 때는 바로 또 가서 얘기해드리고 하기 때문에
내버려 두더라고요. 예. 그렇죠.
네네.
정말 그게 다르다고 얘기하십니다.
그러니까 진짜 부담 없이 가셔도 되고요. 그리고 일단은 마사지 체어는 해보시고 받아보시고 결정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거는
맞아요.
맞습니다.
무조건 진짜로.
맞아요.
그래서 그렇게 또 헬스코리아가 여러 군데에 있기 때문에 매장들이 있고 다 편하게 가셔가지고 체험해보시고 진짜 하나하나 꽂히면 진짜 하나.
맞아요. 하나하나 따져야죠. 따지세요.
왜냐하면 이게
디자인 따져야 되고 다 따져야 돼요.
따져야죠.
10불 20불짜리도 아니고 100불 200불짜리도 아니에요.
소재도 따져야 되고. 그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10년을 좀 써야 된다. 자동차 살 때도 그렇잖아요.
그럼요.
예.
그리고 무슨 일이 생겼을 때 어디다 대고 말을 해야 될 때 컴플레인 하거나 뭔가
맞아요.
그럼요.
이걸 고쳐달라 아니면은 뭐 이거 해달라 말을 해야 되잖아요.
아니, 암만 비싼 차도 고장 안 납니까?
그죠?
람보르기니 고장 안 나요?
<laughs> 나지.
고장 나요.
엔진 오일도 갈아야 되고.
롤스로이스 그럼요.
그럼요.
고장 나요.
맞아.
그러면
바로바로 연결되는 게
관리해야지.
그랬을 때 바로 전화했을 때 달려오고 처리를 해줄 수 있느냐.
중요합니다. 네.
이게 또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우리 요나님 정말 디바 지금 딱 구입하시는 게 너무 좋은 게 <laughs> 아니 제가 스튜디오 딱 들어오는데 저희 선우님께서 헉, 날씨 오늘 너무 춥다고 이제 가을 같아요.
예. 그러니까 뭐 주냐. 내가 지금 계속 지금 뭐 주는데 그거 물어보니까 지금 입에서 나왔다 나왔다. 예.
맞아요.
오늘은 너무 이렇게 쌀쌀하더라고요.
맞아요.
이러니까 저는 아침에 반신욕하고 왔죠.
아,
어?
건식 반신욕.
그래서 그거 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렇게
그렇지.
드립니다.
얼굴이
이게
<laughs>
우윳빛이지.
습파,
아니야, 정말 중요해.
아, 어,
습파.
안에 독소들이 다 빠져나가고요.
네네.
마사지 받기 전에 특히 요 반신욕 딱 하시고 나서 받으면 마사지 효과 2배입니다.
아.
뭐 피로가 쌓일 틈이 없어요.
그냥 반신욕으로 좀
잠깐만.
고급 풀스파
목을 좀 풀어주고 몸을 좀 풀어준 다음에 그거를 갖다가 만져줘.
풀어주고.
야, 반신욕기가 선물로
그러면 이제 대박이지.
최고예요.
간다고요?
선물로.
디바 사시면?
선물로.
네, 선물로 갑니다.
와.
이게 1,300불이에요.
그러니까.
할인가입니다. 고급 원목으로 돼 있고 요거 진짜 항균 탈취작용까지 돼 있어서 오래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이제 또 이거 뭐 곰팡이 쓸고 이런 거 아니냐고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와. 네네. 대박이다. 맞아요.
물때 끼고 이러는 게 아니라 완전 건식이에요.
건식.
와, 네네.
그리고 앉아있으면 이 안에서부터 이게 열선이 이렇게 깔려 있어가지고 뭐 여기는 뜨겁고 저기는 뭐 아니고 이런 게 아니에요. 면상 발열체로 전체적인 면에서 다량의 원적외선이 나옵니다.
골고루.
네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 피부 표면이 막 뜨거워졌다가 금방 식는 이런 게 아니에요. 몸 안에서부터 덮여져 오기 때문에 진짜 몸 안에 진짜 깊숙이 있는 그 노폐물까지 다 빠져나가는 게 이렇게 앉아있으면 느껴지고 순환이 확
야.
그거야.
이루어져요.
그거야.
야.
그리고 마사지 받아보세요.
그러면 뭐 더 이상
그러니까.
끝이죠, 끝.
없습니다.
디바를 오늘 구입하시면 이게 48개월 무이자 하면 그러니까 200불이 안 돼요.
187불. 다음 달부터 내시면 돼요. 네, 오늘 가서 이제 딱 계약하시면 다음 달부터
예. 계약하시면 오고 먼저 하고
하셔야죠.
바로 배달해드리고
있다가 좋으니까 이제 다음 달부터 페이를 하시고.
<laughs>
반신욕기까지 무료
관심요.
반신욕기.
배송.
야, 반신욕기가 1,300불이에요.
네,
어떡하면
이게 할인가가.
1,300불 할인가가.
좋아.
요거를 가져가실 수
<gasps>
이거는 이제부터는 이제 엄청나게 또 팔려 나가기 때문에 솔드 아웃 되면
있는.
이게 바뀌잖아, 사은품이.
못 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좀 지금 이 시기에 빨리빨리 뭐든지 서두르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와. 너무 좋겠다.
일단 매장 가서 한번 반신욕기도 한번 보세요.
네네.
네.
가지고 한번 들어가서 나 너무 좀 크기가
어떻게 써야 하는지.
맞아요.
큰데 아니면 좀 작은데 뭐 한번 들어가 보시면 체험하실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디바도 가셔서 직접 실물 보시고
그럼요.
네.
우리 집에 어울릴 수 있는 뭐 컬러나 이런 것들도 좀 다 선택하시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네. 매장이 또 여러 군데 있어요.
네, 저희
네.
우리 예.
갤러리아 몰 아까 이제 선우님이 얘기하셨는데 웨스턴과 올림픽 선상에 있는 갤러리아 몰 1층과 2층에 있고요.
네.
네.
또 가든그로브, 길벗선상, 길벗플라자, 임방학관 떡집 옆에 있어요.
가든그로브.
<laughs> 북창동 순두부 옆에 있고, 이제 부에나팍은 한남체인몰, 한남체인 등지고 오른쪽 바라보시면 코코오도 바로 옆에 있습니다.
<laughs> 네네. 네.
그러니까 가까운 매장에 가셔서 그냥 진짜 부담 느끼지 마시고.
네.
오늘 같은 날도 좀 가시면 진짜
오늘 너무
좋죠.
더 느끼시겠다.
좋죠. 그러니까
그렇죠.
약간 네.
반신욕기도 좀 해보고 저 이제 스파 제품들이 또 불티나게 나가기 시작하거든요.
맞아요. 네.
이야.
그러니까 저희 족욕기도 있고 또 이렇게 무릎까지 오는 핫스파
아,
그러니까.
요것도 굉장히 좋아요.
좋아요.
그러니까 말로만 이렇게 듣는 것보다 직접 가서 제품 보시고
지금 하셔야 돼요.
그럼요.
해보시고 선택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 겁니다.
그리고 또 이 헬스코리아의 장점이 또 OTC 카드나 이 flex 카드가 다 전화로 또 주문이 가능하기 때문에 번호만 불러주시면 딱 해가지고 배송까지 다 해주시니까.
OTC flex 카드 맞아요. 이제는 전화로도 됩니다. 네. 타주에서도 가능하고. 네. 그러니까 여기 LA 지역에서 막 방송 듣고도 타주에 친하신 분이나 친척분들, 가족분들한테 막 연락을 하세요.
맞아, 맞아.
그래서 타주에서 막 연락이 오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무료 배송 다 똑같이 해드리니까
그러니까요.
네.
타주에서도 OTC 카드, flex 카드 다 됩니다.
다 됩니다.
네.
자, 전화번호 한번 알려주시죠.
네.
213-385-1005, 대표 전화 213-385-1005번으로 전화 망설이지 마시고 전화하셔서
네.
망설이지 마세요.
그냥 궁금한 거 다 물어보시고
네.
그렇죠. 네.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혜택 다 누리시기 바랍니다.
여기만 요 385 1005, 385 1005에만 전화하시면 모든 매장으로 저희가 다 1005, 네.
네. 1005. 그렇죠, 그렇죠.
1005.
1005, 네.
그리고 건강식품들도 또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네, 요 시기에 이제 또 환절기 때 꼭 먹어야 되는 국민보약 녹용홍삼, 태왕천진단 요런 것들도 좋은 프로모션과 함께 다
네.
그렇죠.
가져가세요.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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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도 이렇게 우리 헬스코리아의 대표 미녀 우리 <laughs> 함께 <laughs> 여신이라고 할까?
네. <laughs> 여신. 네. 여신, 여신.
감사합니다.
여신과 함께
디바 덕분에 제가 여신이 되네요. 디바 덕분이에요.
그러니까 디바랑 같이 간다.
네, 아우,
아이고.
그러니까 여신과 함께 하는
디바한테 고맙다는 얘기를.
<laughs> 네.
시간 즐거웠습니다. 자, 우리 같이 계시니까
네네.
네.
우리 같이 좀 인사를 드리죠. 여기서 끝내고 오늘 날씨가 조금 꾸물꾸물한데요.
네.
뭐 그래도 우리의 기분만큼은 좀 꾸물꾸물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좀 따뜻하게 입으시고. 알겠습니다.
네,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요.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여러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브라보 마이라이프의 요나, 그리고 우리 헬스코리아의
선우였습니다. 김원정 여신이었고요. 네. <laughs> 같이 외쳐보겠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브라보
브라보 마이
My life.
마이라이프
라이프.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